무엇인가? 기독교는 한마디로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는 것이 기독교다. 응? 기독교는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해요. 하나님의 나라의 증거는 어디에 있느냐 하면 성경 속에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것을 우리가 복음이라는데, 우리가 기독교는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는 것이 기독교다. 응? 그러면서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 보니까 은과 금은 내가 없어. 응? 내가 가진 건 없어. 내게 있는 것은 네게 주노니, 응? 내가 가진 건 없는데 내 안에 주신 하나님을 말하는 거야. 하나님을 여, 내 여러분 것을 주는 것이 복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 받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웃에게 나눠주는 것이 복음이다. 저와 여러분이 애써서 버는 것을 나눠주는 건 복음이 아니야. 이건 봉사일 수 있어. 복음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우리가 전하는 것이 복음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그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복음이다. 그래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우리는 일어나 걷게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음, 봉사하고 헌신하고 이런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들은 복음을 이웃에게 나눠줌으로써 힘이 없고 백이 없는 사람들, 그리고 가난에 지쳐있고 음, 용기 없는 사람에게 넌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라. 응? 응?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세워줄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실 텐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대결이란 이런 말씀, 이런 제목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저는 전하고 여러분은 듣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응? 우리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바알신을 싫어하는가? 응? 바알신을 왜 싫어하는가? 응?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해서 내가 정말 이 자리에 있는가? 응? 하나님 없이는 나는 살 수 없다는 이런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이 자리에서 저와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응? 정말 나는 예수를, 예수를 믿으려고 이 자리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뭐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는가? 응? 내 속에 있는 어떤 꿈, 내가 가지고 있는 성공, 어떤 철학, 쾌락, 응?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여기 와서 예배 드리고 있는가? 응? 여러분, 우리 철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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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학을 어떤 사람은 꿈이라고 그래요. 꿈.
철학이 있으면 그 다음에 이해가 있어야 돼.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살려면 하나님을 알아야 돼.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어떤 분인가 알아야 돼. 오늘 엘리야가 팔백오십 바알 신들과 이길 수 있었던 것은 그 비결이 어디에 있을까? 그 비결. 그 비결을 알았어. 비결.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삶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능력의 비밀을 알기만 하면 우리가 엘리야같이 팔백오십 명 바알신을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어떤 분인가 이해를 해야 돼. 응? 철학으로만 알고 있는 하나님, 거기서 머무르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인가. 응? 그래서 엘리야처럼 오늘 내 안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어떤 것을 얻고자 해서 이 자리에 앉아있다면 하나님이 먼저 어떤 분인가를 이렇게 저와 여러분의 꿈을 허물어뜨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아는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앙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능력 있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예배가 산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바알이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바알은 무엇이냐? 응? 하나님보다 더 소중한 게 뭐냐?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보다 더 소중한 게 저와 여러분의 물질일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돈, 하나님 딱 하면 저와 여러분이 정말 내가 하나님을 잡을 수 있을까? 돈을 잡을 수 있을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여전히 돈을 사랑하는 이 바알이 저도 있고 여러분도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을 사랑해요. 아합도 자기 백성들을 사랑해요. 저와 여러분 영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느 한순간 서부터 무너지기 시작해요. 응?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으로 둔갑을 해요. 내가 하면 하나님보다 더 잘할 것 같고 이것이 더 파. 그래서 아합이 바로 이런 영적인 함정에 빠져. 저와 여러분 신앙생활 잘 하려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려고 하는데 이것이 내 자랑, 응? 내 꿈 이런 것을 이루려고 하다 보니까 어떤 하나님의 방법에서 멀어져가는 그런 아합왕을 우리 볼 수 있는데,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을 타락시켜.
내가 타락되는 것만 아니라 그 백성들을 타락시키고 있는 이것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셔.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응? 하나님께서 오늘 이런 것을 그만두 내버려둘 수가 없어서 엘리야를 보내요. 그 이런 것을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는데, 우리 종교는 어떤 종교여야 되느냐? 어떤 종교여야 되느냐? 건전한 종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건전한 종교는 인격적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인격적인 신앙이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인격적인 신앙이 되지 못하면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바알신을 믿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격이, 인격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말을 통해서, 행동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도록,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줄 믿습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인격을 닮아가야 돼요. 하나님의 인격. 응? 사상적으로 건전하고 정서적으로 평안을 주고, 사상적으로 말하는 거, 사상도 건전해야 돼. 저 사람을 보고 생각하는 것도 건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는 말, 응? 내가 하는 행동이 남에게 평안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신비스러워, 신비스러워. 내가 말하는 것이 누구에게 평안을 주고 있는가, 기쁨을 주고 있는가. 윤리적인 차원에서도 건강한 이런 저와 여러분이 종교관이 되시기 바랍니다. 응? 그것을 지정의가 올바른 신앙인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남이 어떻게 됐든 나만 하나님 잘 믿으면 된다라는 이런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야 돼. 내가 믿는 하나님이 다른 사람에게도 보면 멋있어야 돼. 너나 잘 믿어라. 너나 잘 믿어라. 응? 이런 신앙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남들이 보기에도 정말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 나도 한번 믿어봐야 되겠다. 응? 이런 신앙이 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오늘 그렇게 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요소를, 응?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려놨어. 하나님께서 이 싸움을, 응? 허락하셨어. 내가 볼 때는 이게 메뚜기 같고 이길 수 없는 눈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응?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기도를 들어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불이 내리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의 불이 떨어지는 그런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